우린 제주도에 가고 있어요. 엄마 여자 머리 어디다 거야? 아이, 진짜 어딨어. 약속했잖아.
죽은 거 봐. 모기 물렸나?
두 개만 하실래요? 네, 두 개. 네, 두 개만 하세요? 예. 자.
사그니 이리가 되네.
아구이.
이리 와보세요.
왜 장갑을 끼고 하는 거야?
그렇지.
엄마가 가르 이거는?
음, 좀 큰 거 따야 되는데. 예성이가 딸 수 있는 위치 크기 잘 없네. 오, 옳지.
이건 제일 싸게 하겠습니다. 어, 이거 좀 크다. 이거.
무슨 청귤이야, 청귤은 안 익은 귤이구만.
엄마, 이거. 엄마, 이거.
어? 어, 크다. 어, 크다.
옳지.
이거 뭐야?
나도 내가 따고 싶은 거 딸래.
큰 걸로 골라서 또 안 그러면은.
예성 이거 따봐.
뭐?
이거 따.
그거 말고 이거 따보면 안 돼요?
따.
이거 따보면. 아빠가 잡아줘, 못해. 또 뭐 따요?
네가 따고 싶은 거.
음, 이거 따볼래요.
네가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따.
어? 우와, 근데 이건 다 상.
오, 벌레.
여긴 따지 말자.
그래, 벌레 많으니까 따지 말자.
아빠 어디 가요?
따.
딱히. 아빠 잡아줘, 나 딱히. 응. 응, 피곤해. 이건 너무 딱딱해, 아빠. 다른 데 가서 다른 데 가서. 요거.
시작 첫 코스부터 이렇게 힘들다니. 이따 노져야 되나?
어. 조심.
먹게?
너무 작아. 큰 걸로 좀 따봐.
한 개 더 줘.
더 줘?
응. 한 개밖에 나 못 먹었어. 귤.
음, 큼지막한 걸 따봐.
나
이렇게. 아빠 욕해. <laughs> 지금 이걸 돈 주고.
이거 완전 뻑뻑하겠는데. 응.
그거 말고, 그거 말고.
응, 실수로 잘못.
됐어.
꺼줘. 내가 잎사귀 한번 이걸로 잘라보고 싶어. 이거 좀 들어. 잎사귀 이거 잘라.
됐어. 꼭지도 쳐. 응?
네.
이 정도? <laughs> 귀요미.
사진 삼 종 세트를 누구한테 배웠어? 넌 왜 눈에 모기를 물려가지고.
알겠습니다.
눈에 찍는 건 뺐?
어?
어.
너, 너는 엄마가 잡는 거예요? 아니야?
재밌어?
응. 근데 심심해.
심심.
심심해.
태국에 팡아만, 푸켓 이런 거 하는 거야. 근데 거기는 훨씬 이뻐.
예성이 한번 접어.
나도 한번 더 해보고 싶어요.
동굴도 들어가. 뒤에 배가 있어요.
내가 한번 읽어보고 싶어.
한번만 해보고 아빠.
너 빠지면 안 되는데?
너 빠지면 큰일 난다. 너를.
뒤에 배 온다, 배.
어, 아빠 들여 배 부딪힐 것 같아.
다시 해보고 싶어.
응?
왜 못했어? 응?
안 돼, 안 돼. 저기가 안 되는 건가? 저기까지 갔다 돌아와.
저거는 <laughs> 너무 힘들게 움직이는 배인데?
우리 좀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야, 아빠 잡기도 전에 노를 노를 아빠 운전 좀 잘하시네요.
아, 시원하다.
경고, 두 번 경고, 그리고 계속 묵묵부답 해버리면 그 다음부터 아웃 투발.
저거는 무슨 배야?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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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야라랑 같이 가는. 야야, 하지마, 아빠.
<laughs>
<laughs> 왜요?
오십시오.
여자,
예성아, 여기 봐봐.
아빠 한번 봐봐봐. 엄마 봐봐봐. 뿌잉!
여기서 저기
엄마라고? 응?
선장님 물에 들어가셨어.
누가 물에 빠졌어?
아니, 뭐가 빠져가지고 그
선장님이 나 이제 노 젓고 싶어. 이렇게 하는 거야?
이렇게 물을 이렇게 밀고. 어?
나도, 응?
아니, 아니, 거꾸로, 거꾸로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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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내가 할게요.
아빠 줄래?
내가
우리 부딪힐 것 같아.
누구랑?
저기 뒤에
줘봐.
뭐? 맞아? 부딪혀서 좀 멀리 가.
나 운전 잘한다.
아빠 이거 해봤어?
또 만들어야 될 것 같아.
그쪽만 줘, 그쪽만.
정말
그렇지.
그냥 노는 거야. 우와, 어, 벌레들.
오, 벌레 봐.
야! 벌레 너무 많아, 싫어. 어, 야, 너무 싫어. <laughs> 아빠 빨리.
엄마야. 누가 그런 거야? 어차피 물에 다, 다 빠져.
갯강구, 갯강구.
객관가 뭐야?
발 여러 개 달려.
우리 올 때 너무 빨리 왔나, 예성아? 감귤보다 백 배 낫다. <laughs>
조심조심. 조심조심.
어, 아빠 안 좋아해서 안 좋아해.
이제 복귀하자. 잘 봤나요? 끝났어요.
예성아, 여기 방송이
집에 가서 밥 먹고 뭐 할 건데?
말 타고 카트 타고.
머리, 머리, 손, 손, 예성아 손. 머리.
난 안 속여도 되는데. 어, 아, 어려가지고 고개가 아직 안 나. 아빠, 아빠.
으짜.
감사합니다.
음, 갈 거야, 이제? 이제 말 타러 갈 거야?
여기서 사진 찍고 있어. 아빠 갖다 놓고 올게.
어디 갈 거야?
아, 그럼 가자.
여기다 놓고 아빠는 사진 찍으러 같이 가줘야죠.
나 여기 앉아있으면 안 돼? 아빠는 안 가면 안 될까, 예성아?
안 되지.
왜 기분이 안 좋아지셨어요, 예성씨? 네, 조심해야지. 퇴, 퇴, 퇴.
자, 주세요. 자. 누가 잡았어요? 지가 잡았어요?